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우리 주기도문으로 새벽기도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지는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하여 주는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번 주 저희가 시편 백이십칠 편 일 절 이 절 말씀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경성한 깨어 있음이 헛되도다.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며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아멘. 이런 여호와께서 함께하지 아니하시면, 여러분, 여호와께서 함께한다는 것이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우리의 가정을 우리가 열심히 이 가정을 세우기 위하여, 이 가정을 행복하게 하기 위하여 수고하고 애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호와께서 함께하지 아니하시면 집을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성을 지키는 자의 수고가 헛되고, 그리고 아침부터 밤늦게까지 수고하는 그 수고가 헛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여호와께서 함께 한다라는 말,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신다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이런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신다. 하나님은 이 세상을 말씀으로 창조하셨습니다. 여러분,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 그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그 말씀으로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중요한 것입니다. 이 세상의 기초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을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이 세상의 기초를 세우시고 세상을 유지하고 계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에게 말씀이 얼마나 중요한지, 여러분, 어, 우리는 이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 이 사람들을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아담과 하와가 죄를 범했습니다. 죄를 범했다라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서 금하신 선악과를 따먹은 것입니다. 이게 말씀을 어긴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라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그 말씀을 지키기로 결단하고 말씀 안에 들어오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선악의 판단, 선악과를 따먹었다라는 말은 선과 악의 기준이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자기 자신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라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선악의 기준이 내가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께서 선악의 기준이 된다라는 뜻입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선악의 기준이 누구입니까? 아, 저 사람은 어, 선한 사람이야. 또 이 사람은 나쁜 사람이야. 그럼 그 기준이 무엇입니까? 나한테 잘하면은 선한 사람이요, 나한테 나쁘면 악한 사람입니까? 선악의 기준이 하나님이 되는 것. 여러분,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합니까? 우리는 선과 악을 판단하지 말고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될까요? 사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물론 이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우리는 원수도 사랑하는 것입니다. 원수이기 때문에 그를 멀리하는 것이 아니라 원수도 사랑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내 생각이 한계, 내 생각이 기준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이런 우리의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것이 그리스도인입니다. 예수를 믿고도 여전히 내 생각이 기준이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 사람은 예수를 믿지 않는 것입니다. 마지막 날에 내가 와서 볼 때 믿음 있는 사람이 있겠느냐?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 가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이 천국 갈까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우리 가정의 기초는 무엇일까요? 사랑일까요? 아닙니다. 돈일까요? 아닙니다. 건강일까요? 그것도 아닙니다. 가정의 기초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말씀으로 창조하신 것처럼 여러분, 우리 가정들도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세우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변하지 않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기초는 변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집도 여러분 변하는 것입니다. 제가 이 이제 저희 집이 나무 집이지 않습니까? 나무 집인데 이 바람이 세게 불고 그리고 또 어떻게 하면은 이게 집이 약간씩 이렇게 바뀌는 것을 느낍니다. 왜냐하면 이게 문이 어떤 때는 잘 이렇게 닫혀지는 문이 닫혀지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집이 약간씩 뒤틀렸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의 모든 것은 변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지만 변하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변하지 않는 것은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다 라고 합니다. 진리입니다. 변하지 않기 때문에 진리가 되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는 것. 여러분, 이런 사람이 여러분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가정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말씀에 기초해야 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신다라는 말은 하나님의 말씀에 기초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눈에 보이는 대로, 우리가 느끼는 대로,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는 행하고 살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그 사람은 모래 위에 집을 짓는 자와 같다. 그러니까 바람이 불고 비가 오면 여러분 그 집은 무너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세우시는 집, 그 집은 어떤 집일까요? 반석 위에 짓는 집입니다. 그 반석 위에 짓는다라는 말은 말씀대로 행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오 장부터 칠 장까지 산상 설교를 하십니다. 산상 설교 맨 끝에 뭘 말씀하고 있습니까? 집 짓는 자의 비유를 하시면서 내 말대로 행하는 사람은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사람과 같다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어디에 여러분의 가정을 세우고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간다면 우리의 삶이 여러분 steadfast, 변함없이 신실한 그러한 삶을 살 수 있을 것입니다. 왜 우리의 삶이 up and down이 심할까요? 그 이유는 여러분 우리가 그 말씀을 바라보고 나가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믿음의 주여 또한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여러분, 왜 베드로가 물 위를 걷다가 빠졌을까요? 풍랑이 무서워서 그런 것입니다. 바람이 부니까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바람은 그 전부터 불고 있었습니다. 풍랑도 여전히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를 바라보지 않고 세상을 바라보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up and down이 있는 것입니다. 말씀이 바뀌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마음이 바뀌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마음을 고정시켜야 됩니다. 내가 느끼는 대로, 내 기분대로 생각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항상 기뻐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여러분, 범사에 항상 쉬지 말고, 이것은 다 같은 말입니다. 언제나 그렇게 하라는 것입니다. 내 기분에 따라서 여러분 좋았다 나빴다 그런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여러분, 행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늘 이야기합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입니다. 보지 못한 것들의 증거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아도, 귀에 들리지 않아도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다면 그러면 믿고 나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믿음입니다. 왜 기도하고 의심합니까? 왜 기도하고 여러분 그게 이루어질 것 같이 생각이 안 됩니까? 이런 기도한 것은 이미 받은 줄로 믿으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무엇이 우리 가정의 기초가 되어야 될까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것을 알게 하시는 이는 혈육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너는 반석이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이 고백 위에 여러분 교회를 세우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가정도 여러분 작은 교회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의 고백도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는 이 고백이 여러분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 말씀을 믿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 너에게 아들을 주겠다라는 약속을 언제 이루십니까? 칠십오 세에 약속하셔서 백 살에 이루십니다. 여러분, 이십오 년 동안 시간이 걸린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것은 무엇을 말씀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신다. 끝까지 믿음을 붙들고 나가라 라는 의미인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 주님을 붙들고 나가야겠습니다. 그 주님을 의지하고 나가야겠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가정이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세워져야 됩니다. 여러분, 순종해야 됩니다. 믿음으로 나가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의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보여도, 우리의 귀에 아무 소리 안 들려도 믿음을 가지고서 나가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풍랑을 바라보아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십시오. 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지리라고 믿고 나가십시오. 여러분, 그런 사람들에게 내 믿음대로 되리라 라는 이 놀라운 축복을, 말씀을 우리에게 해 주시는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흔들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어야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아니 우리 평생을 살면서 우리의 가정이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세워져서 하나님의 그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놀라운 은혜와 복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또 우리 교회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우리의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보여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나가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기도한 것은 또한 이루어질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 이 말씀 위에 우리의 가정을 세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바라는 것들, 하나님, 우리가 기도하는 것들, 이 모든 것들이 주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언제나 이루어지는 줄을 믿습니다. 시간이 걸리더라도 이루어질 줄을 믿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에게 은혜와 복을 더하여 주셔서 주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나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충만한 그러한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사랑하는 성도들, 오늘도 어디에 있든 무엇을 하든 아버지 하나님, 말씀 위에 우리의 인생의 집을 짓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말씀의 기초 위에 우리의 집을 세우고 믿음으로 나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자녀들, 우리의 자녀들도 믿음 위에 세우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그들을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몸된 교회를 기억하여 주시고 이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합니다. 하나님, 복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에 나오는 모든 가정들마다 심령들마다 아버지 든든히 세워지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뜻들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저희들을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또 기도하는 것은 오월 십팔일, 십구일 다음 주 토요일 주일 아버지 저희가 기도하며 준비하는 가정 세미나가 있습니다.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아버지 하나님 가정 세미나를 할 터인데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가정 세미나를 통해서 가정들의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세워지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놀라운 지혜를 얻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시는 우리 강사 노영미 사모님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믿음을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건강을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또 우리 김정 선교사님 하나님 건강을 치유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또 남편 되는 우리 정대섭 선교사님 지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새 힘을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두고 온 사역지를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주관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학교를 붙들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또 소망의 한국교회, 디에즈모 교회 아버지 하나님 든든히 세워주시기를 원합니다. 일본의 백성인 선교사님 건강을 붙들어 주시고 그의 사역 가운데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 또 기도하는 것은 원주민 선교 가운데에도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이제 오는 이십이일에 총회를 할 터인데 아버지 좋은 리더들이 세워지게 하여 주시고 이 선교회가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그런 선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어, 여러분 오늘 수요일입니다. 수요 중보 기도회가 있습니다. 여러분 기도하는 것은 우리에게 즐거운 일입니다. 여러분 기도하는 것이 저는 돈 버는 것이다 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침부터 밤늦게까지 돈을 벌기 위하여 수고할지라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야 됩니다. 여러분 기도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실제적인 일이라고 믿습니다. 오늘 또 나오셔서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교회를 위해서, 성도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우리의 기쁨 되기를 원합니다. 또 여러분, 우리 수요일은 우리 청년부와 또 학생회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여러분, 우리 청년 목장 또 위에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청년 목장이 더 부흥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또 우리 학생회, 학생회 우리 아이들도 예수 잘 믿고 또 꿈과 비전을 가지고 생활하는 우리 학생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한번 위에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또 아버지 하나님 믿음으로 우리 청년부를 바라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청년부가 믿음으로 든든히 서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 청년부가 아버지 하나님 청년의 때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청년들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학생에게 꿈과 비전을 더하여 주셔서 그들의 인생에 아버지 하나님 꿈과 비전을 가지고 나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 학생회가, 청년부가 아버지 하나님 꿈을 가지고 달려나가는 그러한 믿음의 귀한 청년 그리고 학생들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청년의 때가 얼마나 중요합니까? 이 청년의 때에 아버지 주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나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위에서 수고하시는 우리 조목사님, 또 청년 목자 우리 박지성 집사님, 김미라 집사님 함께하여 주시고 지혜를 더하여 주시고 목자의 심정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